안녕하세요, 유튜브 대길이겨란입니다. 이번 영 점 삼 점 영 신규 시즌 다들 즐기고 계신가요? 새로운 십 년이라는 컨텐츠가 추가되어서 많이들 고통받고 계실 텐데요. 엔드게임 진입 후에 그나마 좀 더 leveling을 수월하게 할 수 있는 짧은 꿀팁 하나 전해드리고자 영상 제작합니다. 우선 절벽이라는 탑을 발견을 해야 하는데요. 이 맵을 이용해서 무한으로 몬스터 사냥을 하는 방식입니다. 이 맵은 특성상 탑을 작동시키지 않은 이상 완료가 안되게끔 되어 있는 던전입니다. 그리하여 던전 내부의 희귀몹을 전부 제거하는 목적으로 사냥하시면 확정적으로 경로석을 얻을 수 있고, 맵의 구조가 일직선상으로 되어 있어서 사방팔방으로 덤벼드는 몬스터가 없다 보니 생존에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. 그리고 부족한 딜링 덕분에 던전 보스가 잡기 쉽지 않을 텐데 이 방법을 통하면 보스도 등장하지 않습니다.